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 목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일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젊은 이누리 홍민정 집사님께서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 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사람이 불행을 당하면 그 이유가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다짜고짜 이 배경을 설명하는 이유는 바로 이 배경 지식이 없으면 오늘 본문의 내용이 해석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장 일에서 팔 절 말씀인데요. 갑자기 두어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사건을 언급합니다. 이 사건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이는 로마 총독 빌라도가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던 갈릴리 사람들을 학살한 사건으로 당시 갈릴리 사람들이 반로마 감정이 강했기 때문에 정치적인 이유로 처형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두어 사람이 예수님 앞에 느닷없이 갑자기 나타나 사건 보고를 한 것이 아닙니다. 결국 학살을 당한 이유 바로 지은 죄가 많아서, 특히 갈릴리 다른 사람들보다 더 죄를 많이 지어서 그런 참변을 당했을 것으로 보고 질문을 한 것입니다. 이 배경을 이해하면 예수님의 대답이 바로 이해가 됩니다. 새 번역으로 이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런 변을 당했다고 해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더 큰 죄인이라고 생각하느냐? 예수님의 그들을 향한 질문에서 그들의 생각을 바로 잡으시려는 의도가 느껴집니다. 더 큰 죄인이어서 더 많은 죄를 지어서 고난을 받은 것이 아니다 라고 확실히 말씀하십니다. 이 대답을 듣고 질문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아하, 그렇구나. 죄 때문에 그런 고난을 받거나 죽은 것이 아니구나. 아마 저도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생각에는 또 이 결론에는 아주 큰 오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더 큰 죄인이 아니라고 했지 죄인이 아니다라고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즉 이 말은 죄 때문에 그런 고난을 받거나 죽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아도 된다는, 우리는 괜찮아 라고 생각까지 하고 있는 선민 사상에 어떻게 보면 찌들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경고의 메시지가 필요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음 절 삼 절에 아주 의미심장하고 강력한 아주 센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망할 것이다. 이 말씀은 오 절에도 똑같이 반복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말씀은 죄의 경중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모두는 죄인이기에 회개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의 회개는 단순히 돌이킴이 아니라 남의 죄를 보고 저 사람은 죄가 많아서 고난을 당하지라고 생각하는 우리를 향해 너도 똑같은 죄인이다. 남을 볼 때가 아니라 너희가 먼저 회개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회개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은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겸손해지는 삶. 이 삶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망하지 않을 수 있는 삶인 것입니다. 남을 정죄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어쩌면 나는 그렇지 않다는 우월함, 선민주의, 교만에서 비롯된 행동입니다. 사랑하는 우신 성도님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너무 학습되어 저절로 물 흐르듯 나오는 문장이지만 정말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한다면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바로 나, 내가 죄인임을 기억하며 겸손히 살아가는 우신 가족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우리 마음을 조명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의 죄를 쉽게 보고 또 그들을 판단하며 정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도 그들과 다를 바 없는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남을 정죄하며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했던, 착각했던 이 교만을 내려놓게 하시고 남이 아니라 나 자신이 회개해야 함을 깨닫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정죄하는 마음을 버리고 스스로를 돌아보며 주님 앞에 엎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감사사연은 말씀을 봉독해 주신 홍민정 집사님의 사연입니다. 제가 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일할 수 없는 여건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의 주인이다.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말씀하시고 그를 의지하게 하심으로 전과 같은 환경에서도 물질이 마르지 않게 하셨고 지혜를 주심으로 집 보증금을 모아 넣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처음 집을 예비하셨을 때가 기억이 납니다. 그때나 지금도 주님만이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기에 주님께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만을 의지할 것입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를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집사님의 사연과 고백의 내용이 담긴 찬양 로렌 데이글의 You Say 찬양 들으시면서 더 깊은 묵상 하시겠습니다.
I keep fighting voices in my mind that say I'm not enough. Every single lie that tells me I will never measure up. Am I more than just the sum of every high and every low? Remind me once again just who I am, because I need to know. Ooh, oh, you say I'm loved when I can't feel a thing. You say I'm strong when I think I'm weak. And you say I am held when I am falling short. And when I don't belong, oh, you say I am yours. And I believe, oh, I believe what you say of me. I believe the only thing that matters now is everything you think of me. In you I find my worth, in you I find my identity. Ooh, oh, you say I'm loved when I can't feel a thing. You say I'm strong when I think I'm weak. And you say I am held when I am falling short. When I don't belong, oh, you say I am yours. And I believe, oh, I believe what you say of me. Oh, I believe Taking all I have and now I'm laying it at your feet. You'll have every failure, God. You'll have every victory. Ooh, oh, you say I am loved when I can't feel a thing. You say I am strong when I think I am weak. You say I am held when I am falling short. When I don't belong, oh, you say I'm yours. And I believe, oh, I believe what you say of me. I believe, oh, I believe, yes, I believe what you say of me. I believe.